온타리오조 토론토의 북한인권협의회는 지난 28일 토요일 캐나다 정부가 지정한 북한인권의 날을 맞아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엔 이경복 협의회 회장과 제이슨 케니 연방복합문화장관, 크리스 알렉산더 이민장관, 베리 드볼린 연방위원 등과 한인동포 등 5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국민의례에 이어 이 회장은 연방 정부가 28일을 북한 인권의 날로 지정해 오늘 기념식을 갖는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인권의 날을 왜 기념하느냐? 아, 다 아시겠지만은 북한에서 자행된 그리고 지금도 자행되고 있는 인권 유린을 상기하고 이런 현상이 하루속히 종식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짐을 하자는 그런 의미의 날입니다. 케니 장관은 21세기에 들어서 집단 수용소가 존재한다는 것은 개탄스러운 일이라며 북한 주민들의 인권 문제를 상기시키기 위해 인권의 날을 지정했다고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dies and gentlemen, I am pleased on behalf of Prime Minister Stephen Harper and the government of Canada to, for the first time, declare a official day for human rights in North Korea, September 28. This is an opportunity for us to remember the victims of six decades of crimes against humanity committed by one of the one of history's most a brutal and inhumane regimes. 알렉산더 장관은 캐나다는 500여 명의 희생자를 내며 한국의 자유를 지켰다며 북한 인권과 한반도 평화는 캐나다와 직결된 관심사라고 말했습니다. how reminds us how persistent ideology how persistent repression can be when change does not come. and it is for that reason that all of us in the government of Canada 한국 정부를 대표한 I 이정훈 인권대사는 토론토 등 해외 한인 사회가 북한 인권 문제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국제 여론을 환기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탈북자인 강철환 씨는 자신이 갇혀있던 수용소에서 확인한 300여 명의 이름을 펜희 장관에게 전달하며 이들을 위한 금영 운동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수용소 경비원으로 복무하다 탈출한 안명철 씨가 참혹한 수용소 상황을 육성으로 증언했습니다. 안 씨는 8년간 복무하며 20여 차례 이상 공개 처형을 목격했다며 반 간부인 아버지가 취중에 말 실수를 해 가족이 모두 수용소로 끌려간 뒤 탈북을 결심해 실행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참석자들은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는 기독교 단체의 폴 에드 사블루스 목사의 선창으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합창하며 북한 인권이 하루빨리 개선되기를 기원했습니다. RTV 뉴스 임선입니다